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오늘 타로 운세 시월의 여러분들의 예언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월은 한로와 상강, 음, 차가운 이슬이 맺히는, 그리고 조금 추워지는 그런 달입니다. 무술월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떤 일들이 있을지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는데요. 유의할 점도 있으면 반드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불가사리, 그리고 늑대, 그리고 여우, 그리고 독수리. 이 중에서 한 개를 선택해 주시면 제가 집중해서 해석을 해드릴게요. 자, 제가 천천히 다섯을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럼 우리 불가사리를 골라주신 분부터 해석을 가볼게요. 네, 불가사리를 골라주신 분들 시월의 예언 카드를 보겠습니다. Knight of Sword 카드네요. 일단 이 카드를 보게 되면은 어떤 사람이 흰 말을 타고 굉장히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사주에 인신사해 역마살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역마의 그런 글자들, 요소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 역마살이 발동할 것 같습니다. 어디론가 많이 움직인다라는 거고요. 내가 이사를 갈 수도 있는 거고 이직을 갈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렇지 않다면 출장을 많이 다닐 수도 있는 거죠. 또한 내가 어떤 회사를 운영하고 있다고 할 때는 이렇게 역동적인 직원을 뽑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역동적인 시월이 될 것 같다라는 거고, 또한 어디로 싸우러 가는 이런 모습입니다. 바빠진다라는 거죠. 싸우러 간다. 사주에서 충이 온다. 진술충이 온다. 용띠분들, 양력 사월생 분들에게 훨씬 더 이 민감하게 작용을 하겠습니다. 음, 새로운 이동수단이 생긴다라는 것. 어, 내가 차를 가지고 있는데 새로운 차를 산다, 바꾼다 라는 것도 있고요. 보통은 대중교통을 이용했는데 이렇게 다른 이런 승용차를 이용할 수도 있고, 어떤 누군가와 같이 움직일 수도 있다, 이런 느낌이죠.
Nine of Cups, 여러분들이 이동하는 곳에 아니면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 이렇게 역마를 가진 분들이 오고 내가 가고, 자, 인신사회를 가지신 분들은 더 민감하게 작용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에게는 그런 역마살이 있는 사람들을 모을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정착을 시킬 수 있는, 그러니까 장사가 잘 되는 곳에 사업장을 구할 수도 있는 그런 운이고요. 또 손님들이 많이 찾아온다라는 이야기도 됩니다. 자, 디테일 카드를 한번 볼게요. 음, 내가 무언가를 이렇게 진열하고 박람회를 한다. 새 상품, 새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선보인다 라는 것도 되는 거죠. 내가 어떤 경연대회에 나간다 라는 것도 있고요. 방송하시는 분들도 새로운 방송 프로그램을 한다라는 거죠. Three of Wands 카드입니다. 자, 양자리 분들 그리고 사수자리, 사자자리 분들에게 더욱더 그런 이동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카드는요, 일의 카드입니다. 자, 일이 좀 많은데 그것을 내가 다 잡을 수 있어요. 이 쓰리라는 카드 두 개는 완전히 마련을 해놓고 새로운 하나를 시작한다라는 게 시월 달에 이렇게 나타나네요. 또한 부동산을 하나 잡을 수 있다. 이제 계약을 끝냈다. 대출을 조금 받을 수 있다라는 거고, 다른 데 확장하는 그런 운이 있습니다. 매매 운도 마찬가지고요. 오, Ten of Pentacle이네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자산을 더 불려나가는 모습이고요. 자식분들이라든지 가족에게 좀 돈을 투자하는, 학원비 나가고 또 무엇을 사기 위해서 돈을 좀 더 끌어오는 이런 모습도 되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이 펜타클 카드와 Nine Cups 카드라는 거는 많은 것들을 준비한다라는 것도 되는 거고, 준비되어 있으면 그것을 활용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 처녀자리 분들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특히 황소자리, 처녀자리, 염소자리 분들은 이 돈복이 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월 달에 무언가 팔아서 현찰화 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내가 달러를 사놨는데 이제 팔아서 금을 사던지 이렇게 바꿀 수 있다. 갈아탄다라는 느낌도 되는 거죠, 여러분들. 어, Ace of Cups 카드네요. 이제 사업 시작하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음, 새롭게 시작하는 데 있어서 어떤 큰 기관 단체가 나에게 제안을 하는 모습도 되는 거고요. 이제 그 첫 삽을 뜨는 데 있어서 상당히 좀 유리하다라는 게 나타납니다.
자, 이렇게 역마 운이 있고 또한 새롭게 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는 유의를 하셔야 되겠죠, 여러분들. 어, 건강, 특히나 교통, 음, 딱지 요런 것들, 과속 요런 것들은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기분 좋은 한 달인데 너무 좀 들뜨다 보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추가 카드 하나 또 볼게요. 음, Lovers 카드네요. 상대방들과 이야기할 일들이 생긴다. 누구, 누구와 좀 오랜만에 만날 일이 생긴다. 가족과 친지와 그리고 사랑하는 애정, 아, 사 생길 수 있다라는 거네요. 대체적으로 좋아요, 여러분들. 유의할 점도 말씀드렸는데 이건 뭐냐면은요, 대인관계가 좋아진다라는 거고, 좋은 직원 뽑는다, 좋은 사장님 만난다, 좋은 손님 만난다라는 것도 되는 거죠. 음. 이런 데 있어서는 내가 상대방을 먼저 배려해주는 모습이 더욱더 좋아지겠다. 여러분들의 운을 오르게 할 수 있다. 길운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Four of Cups 카드네요. Four of Cups 카드. 이것은요, 또 감정, 감성의 카드입니다. 자, 월말로 갈수록 여러분들이 무언가 좀 지쳐있는 모습이기도 한데요. 이것은 여러분들의 주장이 너무 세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배려하는 모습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 나타납니다. 마지막으로 한 장 보겠습니다. 이렇게 트라이앵글 펜타클 카드로 마무리를 하네요. 여러분들이 전문직으로 나갈 수 있다. 자격증을 딸 수 있다라는 거. 국가 자격증을 취득한다. 어, 무슨 오토바이 전동기 면허라든지 내가 이 종, 일 종 교통 면허, 자가용 면허도 딸 수 있고요. 무언가 내가 설명하는 직업, 교육 사업이라든지 이런 곳에 취직이 새로 될 수 있다라는 운이고, 결국에는 펜타클 재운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네요, 여러분들. 자, 불가사리를 골라주신 분들, 여기서 시월의 예언 카드를 마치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네, 우리 늑대를 골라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의 시월의 예언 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자, 이 교황 카드가 일단 나타났는데요. 교황이라고 하면은 내가 어딘가 기댈 일, 그리고 누군가에게 도움받을 일도 있을 수 있고, 여러분들이 뜻하지 않게 도움을 줘야 할 일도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떤 일들 비밀을 풀어놔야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고해성사를 해야 될 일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또한 이 카드의 한 장 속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어찌 보면 또 승진수도 나타나는 겁니다. 음. 여러분들 승진수도 나타날 수 있고, 또 애정관계에서는 삼각관계도 사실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 카드의 흐름을 전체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Hanging Ghost입니다. 목매달려 있는 귀신이다 라고 하는 것은, 자, 여러분들이 조금 희생해야 될 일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좋은 점은 이 윗사람들, 조상님들, 에너지, 여러분들이 만약에 꿈을 잘 꾸셨다라고 한다면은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꿈이 굉장히 좀 민감하게 작용하는 한 달이 될 것이다. 아무래도 무술월이다 보니까는 사주에 이 진술 충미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 상당히 좀 민감하게 작용할 것으로 나타납니다. 어, 내가 좀 희생해야 될 일도 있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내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도 나타나는 거죠. 책임감이 막중해진다라는 겁니다. Six of Sword 카드네요. 오, 이렇게 가면 흐름은 좀 괜찮습니다. 자, 우리 물병자리 분들이라든지 쌍둥이 자리, 천칭자리 분들, 그게 뭐냐면 공기의 기운을 가지신 분들이에요. 음, 공기의 기운이라는 것은 굉장히 좀 봄의 기운과도 같은 건데, 어쨌든 간에 새로운 시작하는 일이 있다라는 거죠. 내가 좀 부족한 면을 메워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물병자리 이런 것이 뜻하는 것은요, 같이 누군가와 모여서 머리를 짜낼 일이 있다라는 거고요. 거기에서 내가 사인할 일이 있겠다라는 거예요. 계약서에 사인을 하는 데 있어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대출을 받는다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사람들이 함께하는 뭐 투표에 나가가지고 내가 무언가를 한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타납니다. 음, 여러분들이 그걸로 인해서 높은 자리에 갈 수 있고, 그 높은 사람을 잘 뽑으면 나에게 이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다. 귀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흐름이 좋네요. Six of Pentacle 카드죠. 자, 어떤 법정 소송에 휘말렸었다. 아니면 내가 받을 돈이 있었었다. 그러면 받는 거고요. 회사에서 퇴직금이라든지 위로금 이런 것들, 실업급여 받아야 할 돈들, 마땅히 받아야 할 돈들, 그리고 복지, 국가 복지를 통해서 받을 수 있는 돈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새로운 공부를 한다는 것도 있는 거죠. 자, 지금 구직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겠어요. 취직을 할 수 있습니다. 음, 하나 또 볼게요.
네, Four of Sword 카드입니다. 뭔가 애정사에서 예전 애인이 생각나는 그런 한 달이 될 수 있어요. 어디 어디를 이렇게 거닐다가 무슨 무슨 음식을 먹다가 어떤 어떤 영화를 보다가 옛날 애인이 생각난다. 그리고 연락이 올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미지수이다. 가능성은 좀 낮다라는 거고, 연락이 온다 해도 굉장히 좀 차가운 분위기일 거다. 이것은 거의 일적인 부분에서의 귀인 운이지 이 재회나 이쪽은 아니다라는 거는 나타나네요. 하나 또 볼게요. 자, 여기도 칼 카드네요. 칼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공기의 기운, 대인관계의 기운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또 물병자리가 나왔네요. 사람들과의 이 단체에서 기운이 중요하다. 여러분들이 어디 어디 영상을 보면서 댓글을 잘못 단다, 뭐 이런 것들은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욕심을 내고 좀 목표를 높이 가져가면 그것이 가치가 더 높아지고, 또한 경쟁에서 이기게 되면 여러분들을 그 동종 업계에서 여러분들의 간판이 훨씬 더 빛난다라는 이야기가 있네요. 한 장 더 보겠습니다. 여기도 칼카드입니다. Princess of Sword. 여기는 그 말대로, 말 그대로, 그림 그대로, 액면 그대로 이것은 도구를 사용하시는 분들, 네일 아트라든지 뷰티, 예, 조리사분들, 그리고 뭐 용접을 하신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목수분이라든지 이런 분들, 음, 이런 분들에게 일이 좀 많이 생기겠다라는 거예요. 국가나 기관이 좀 도와주는 그런 기운이니까 일자리가 생겨난다라는 거죠. 그쪽 방향으로 하나 더 보겠습니다. 어우, 이거는 울타리 카드입니다. Four of Wands 카드. 어떤 이사를 하고 계획했었다 그러면은 그것이 팔리거나 아니면 이사를 가서 이제는 안정을 찾는, 그리고 이사 간 곳이 사업장을 확장한 곳이 여러분들에게 아주 길운으로 럭키하게 어, 대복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정 내에서 좋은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가정 내에선 좋은 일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 대인관계에서 말 한마디 잘못하면은 조금 힘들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비밀 없이 솔직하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그대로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늑대분들 <laughs> 여기까지 해석을 마칠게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
네, 우리 여우를 골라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시월달의 예언 카드를 보겠습니다. 자, 집중해서 볼 건데요. 여러분들 좋은 점만 많았으면 좋겠는데요. 오, Lovers 카드네요. 일단 좋게 시작을 한다라는 겁니다. 시월달이 시작되면서, 네, 한로 상강 좀 추워지면서 여러분들의 일단은 옆구리가 어, 따뜻해진다. 아직 한겨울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따뜻해진다라는 겁니다. 자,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고 좋은 사람들을 상대하고 내가 웃으면서 사람들을 상대하게 되면 그 사람이 나에게 보은을 한다. 아주 좋은 길운으로 시작을 하는 것이고요. 자, 아름답게 꽃이 피었습니다. 그리고 뭔가 음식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편안한 모습입니다. 가정 내에서 좋은 일이 있겠다라는 거 있습니다. 자, 카드의 흐름을 더 볼 텐데요. 그래도 어떤 애정사, 그리고 좋은 사람 만난다. 어떤 매칭이 잘 된다라는 겁니다. 엉켜있던 일이, 꼬여있던 일이 이제는 슬슬 풀린다라는 게 나타나요. 그렇게 시작은 되는데요. 여기도 괜찮습니다. Knight of Coins 카드네요. 음, 내가 대출을 받으려고 했었는데 그 대출이 어느 정도 성립이 된다라는 거고, 누군가가 나에게 돈 제안을 한다라는 거죠. 스카우트 제안도 들어올 수 있다. 우리 직장인 분들, 음, 여러분들에게 아주 조심스럽게 비밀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스카우트 제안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뭔가 좀 부족했던 돈이 메워진다라는 것도 보이고요. 당연히 받아야 할 돈들을 받아야 된다, 받는다라는 겁니다. 네, 여기도 울타리 카드가 나타났네요. 양자리 분들, 사자자리, 그리고 사수자리 분들. 이사를 하게 되면 그것이 길운이다라고 하는 것이고, 가정 내에 좋은 일이 있겠다라는 거죠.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정적인 느낌들의 카드인데요. 음, 이럴 때는 뭐 가화만사성이라고 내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더 챙겨줘야 한다라는 조언점도 되는 겁니다. 한 장 더 보겠습니다. 오, 이제는 시월 중순으로 갈수록 여러분들 Six of Cups 카드네요. 전갈자리에 물 여섯 개. 자, 전갈자리 분들이라든지 우리 물고기 자리, 게자리 분들은 더 민감하게 작용할 수 있겠죠. 요 부분에 대해서. 자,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데 그 일이 즐겁다. 그리고 이직을 하는 데 있어서는 예전 거 완전히 마무리하고, 음, 잘 온다. 잘 간다. 어, 누군가 와서 내가 가는데 그것들을 마무리를 잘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비밀 없이 가야 된다. 만약에 전 회사가 나한테 좀 안 좋았다, 정말 부당했다, 이런 것들은 어디 신고를 해야 된다라고 나타납니다. 네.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좀 용기를 내서 신고를 좀 해야 된다라는 거 있어요. 자, 대인관계에서 맺고 끊음을 잘 하셔야 된다라는 내용이 나타납니다. 여기도요. 또한 어떤 금융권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취직하는 분들이 있을 거고요. 예술하시는 분들, 이 정적인 것들. 자, 어, 예술이 정적인 것만은 아닌데 아무래도 그 화개살을 가지신 여러분들인 것 같아요. 자, 화개살이니까 계속 반복하고 했다가 뭐 그러잖아요. 그림 그리면 막 다시 접었다가 했다가 음, 그런 거를 통했을 때 이제 그런 것으로 인해서 내가 뭔가 음반을 낸다, 책을 낸다, 또 유튜브를 하는데 새로운 컨텐츠를 한다라는 것이 나타나는 거죠. 어우, 자꾸 이제 좀 좋은 쪽으로 가네요. 유의할 점도 말씀드려야 되는데. <laughs> Six of Pentacle이죠. 당연히 받아야 될 돈 받는 거고요. 새로운 취직하게 된다. 여러분들 밑에 직원이 들어온다. 여러분들이 너무 막중하게 책임을 가지고 있었는데 좋은 밑에 사람 만난다. 동료 만난다라는 거죠. 이 카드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는요, 사주에서는 거의 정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편재도 아니고 정재예요. 그거는 안정된 재물이고요. 국가가 인정한 재물이고요. 당연한, 여러분들에게 당연히 여러분들 팔자에 있어야 될 돈들이 시월 달부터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하나 더 보겠습니다. 네, Queen of Cups 카드네요. 자, 퀸이 컵을 들고 있으니 굉장히 좀 안정적이라는 거죠. 이세 계획을 하시는 분들 괜찮을 거고요. 또한 승진수가 있다라는 것인데 그것이 예전부터 예견됐었던 것, 여러분들이 한번 뭔가 탈락했었던 것들, 그렇게 되면 이번 이 차에서는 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세 번째, 이번이 네 번째다. 그 도전에서는 된다라는 겁니다. 승진수가 있다라는 거죠. 또한 이거는 또 예술카드도 되는 거죠. 여러분들. 예술적인 면이 늘어난다. 그러니까 귀문관살이 발동해서 여러분들에게 인기, 도화살 이런 것도 있다. 도화살도 있지만 여기서는 거의 뭔가 화개살적인 느낌이 드네요. 진술 충민을 갖고 계시는 분들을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컵으로 마무리하네요. 펜타클도 있고 안정. 여러분들에게 시월 달은요, 다소 이렇게 바깥에서는 새로운 일들이 발생하고 막 이렇게 되지만, 여러분들이 꾸준히 이 사업장을 운영하셨다라고 한다면은, 그리고 꾸준히 가정생활 잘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재산이 증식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조언점으로 봐도 안정을 찾고 가까운 사람에게 잘하고 먼저 베풀게 되면 그 사람이 나에게 답리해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가정에서 누군가 이 결혼 소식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여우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을 마칠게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독수리를 골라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자, 우리 독수리 분들의 시월달 무술월의 운세를 보겠습니다. 여러분, 무술월이라고 너무 두려워 마시고요. 한번 볼게요. 자, King of Cups 카드네요. 일단 킹이라는 것은 권력자이죠. 그리고 내 위치가, 내가 있는 위치가 올라간다라는 것도 되는데, 좀 임무가 막중하고요. 사람들을 좀 배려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나의 감성적인 부분들을 좀 나눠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 연예인분들이라든지, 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식을 가르치는 선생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에게 좀 적응이, 아, 적용이 잘 되겠죠. 자, 그리고 그런 선생님 분들, 그리고 그 위치에 계신 분들이 승진 수도 있겠다라는 거예요. 많이 베풀어야 된다라는 얘기도 나타나요. 자, Ace of Coins 카드네요. Ace Coins 카드는요, 이 돈을 가지고 무엇을 할까 이렇게 생각하는 어떤 남자의 모습입니다. 자, 공부를 하다가 돈이 생겼고, 혹은 내가 직장이 다니다가 돈이 생겼고, 주식을 투자할까, 부동산에 투자할까, 아니면은 금을 살까, 은을 살까, 원룸을 살까, 음. 아니면 누구한테 <laughs> 높은 이자를 빌려줄까. 자, 기분이 일단은 좋습니다. 뭔가 불려나가고 싶은 여러분들의 욕구가 있는데요. 아마 상관생재를 하니까 어떻겠어요? 화기운, 화생토 하니까 우리 병화, 정화일간들, 그리고 뭐 호랑이띠, 말띠 분들, 개띠 분들. 자, 돈과 관련된 이 일은 생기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이 배우자가 뭔가 공부를 하고 뭔가 투자를 한다 그러면서 돈을 가져갈 수도 있고, 여러분들의 몰래, 어, 여러분들 몰래 뭔가를 투자할 수도 있는 거예요. 가정에서 그 돈과 관련된 것들은 잘 챙겨보시기 바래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것은요, 큰 투기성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무술원에는요. 예.
자, 보겠습니다. 오, 여기는요, 교황 카드가 나타났습니다. 교황 카드라는 것은요, 아주 높은 사람을 의미하죠. 거의 법이죠. 음. 이런 사람, 왕보다도 오히려 더 영적으로는 높은 그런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자, 이 교황 카드는요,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가서 큰 기관, 국가의 도움을 받을 일이 있다. 내가 요청을 해야 된다라는 것도 되는 거고, 영업을 한다고 했을 때는 좀 더 큰 곳을 바라보라라는 겁니다. 도전하라라는 거고요. 또 삼각관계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애정사에서는. 그리고 비밀 없이 무언가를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눠서 여러분들에게 솔직하게 또 누군가가 얘기해 줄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하고 마음을 사면은 이렇게 나에게 대출도 해줄 수 있다. 음. 나의 부족한 면을 메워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사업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런 돈의 융통 잘 하시기 바라고요. 자, 계속 보겠습니다. 이렇게 또 Seven of Pentacle 카드가 나타났습니다. Seven Pentacle 카드는요, 이렇게 균형이 세 개, 세 개 맞아 있는데 또 하나가 더 생긴 겁니다. 고민 하나가 생기는 거예요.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는 거고요. 또 여러분들이 있는 가진 돈으로 계속 상관생재하고 싶은, 투기하고 싶은 마음도 생겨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어떤 로또 당첨돼가지고 회사 그만두고 싶다라는 것으로 로또는 잘 되기 힘드니 코인이나 주식에 투자할 수 있는 건데요. 음. 투기는 안 돼도 그래도 어느 정도 이상의 성과는 볼 수 있는 분들이 우리 이글스 분들이다라는 겁니다. 안정적으로 투자하라는 내용이 있죠. 토성 이런 기운은요, 윗사람의 좀 이야기를 잘 들어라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황소자리 분들이라든지 염소자리 분들, 그리고 처녀자리 분들은 돈복이 좀 더 있을 겁니다. 이직을 꿈꾸는 분들 있을 건데요. 좋은 사람을 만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사람이 굉장히 <laughs> 좀 이런 얘기하면 그렇지만 좀 음, 좋게 대해줄 땐 좋게 대해주는데 굉장히 빡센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철두철미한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거고, 그 사람에게 오히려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까칠하지만 여러분들에게는 감성적으로 잘 대해줄 수 있는 사람일 수도 있는 겁니다. 자, Three of Sword 카드, 대인관계에서의 무언가 중심이 되어야 된다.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에게 뭔가 음해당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 영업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좀 일적인 측면으로만 딱딱딱딱 끝내야지, 너무 새로운 사람 많이 만나서 너무 열심히, 열정이 너무 과하다 보면 좀 오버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 유의하시라고 나타나네요. 하나 더 볼게요.
네, 그러시다 보면 Eight of Wands처럼 일도 완성이 되고 애정적인 면도 괜찮다. 자, 높은 곳을 바라보라 라고 했고요. 여러분들 지금 못 간 여행도 갈 수 있는 거고, 특히 해외여행, 외국어를 새로 배우시는 분들은 상당히 좋다. 시월 달은 바빠질 건데요. 나중에는요. 요렇게. 그런데 그것을 대비하는 준비, 어, 공부, <laughs> 이런 거, 대비 준비. 어쨌든, 어, 시작하셔라, 라는 겁니다. 또 애정적인 측면에서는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열정적인 사람 만날 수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울 때 옷을 탁 이렇게, 어, 잠, 점퍼를 벗어줄 수 있는 남자, 혹은 또, 어, 남자분들이라면 또 내가 감싸주고 싶은 사람, 그런 사람 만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마지막 한 장 보겠습니다. Ten of Sword 카드네요. 건강적인 면은 조심하시고요. 허리라든지 무릎, 발목 이런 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운동하실 때 준비 운동 확실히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또한 대인관계 안 좋은 사람들 있으면은요, 굳이 여러분들이 다가갈 필요 없이 뭔가 맺고 끊는 것을 확실히 해야 된다라는 것도 나타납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재물 운적으로 잘 흐르게 되려면은요, 여러분들이 배려하고 좀 솔직해지고 맺고 끊음을 잘 하면 된다라고 나타나네요. 자, 우리 이글스 독수리 골라주신 분들 해석을 여기까지 마칠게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